2023년 양평군에는 다양한 이슈가 있었는데요. 2023년을 빛낸 양평군 10대 주요 뉴스를 국민 여러분의 손으로 직접 뽑아주셨습니다. 서울 양평고속도로 이슈부터 물맑은 양평쌀의 행복까지 2023년 양평군 10대 주요 뉴스 지금 시작합니다. 2023년 양평군의 주요 뉴스의 1위는 단연 서울 양평고속도로입니다. 42.9%의 득표율을 보이며 독보적인 1위를 했는데요. 서울 양평고속도로의 조속한 추진을 바랍니다. 2위는 두물머리 나들목의 개통입니다. 교통 문제가 화두에 오르면서 같이 주목한 이슈였는데요. 화도 양평 간 고속도로와 양서면 모광리를 연결하는 두물머리 나들목의 개통으로 교통체증 해소와 지역 발전에 이바지되길 기대합니다. 3위는 올해 처음 열린 양평살이 설명회인데요. 전입자와 주민들에게 알짜배기 정보를 제공해 많은 호평을 받았습니다. 내년부터는 매월 읍면으로 직접 찾아가는 양평살이 설명회를 개최할 예정입니다. 4위는 2023년 분만 취약지 분만 산부인과 지원사업 선정입니다. 현재 사업에 선정된 김남 미즈산부인과 의원은 조속한 사업 시작을 위해 시설 개선 및 장비 구축에 힘쓰고 있습니다. 천년고찰 용문사와 은행나무가 문화체육관광부가 주관하는 대한민국 로컬 100에 선정됐습니다. 우리 군의 상징인 용문사와 은행나무가 더 많은 사랑을 받길 바랍니다. 6위는 양평군과 양평소방서, 양평경찰서, 양평병원의 6개 응급의료기관과 응급환자 이송을 위한 네트워크 구축 업무협약입니다. 양평은 물맑기로 유명하죠. 그만큼 물관리에 최선을 다하고 있는데요. 그 결과 2023년 물관리 최우수 기관으로 선정됐습니다. 민선 8기의 조직 개편으로 청소과가 신설되어 깨끗한 양평을 위해 힘써왔는데요. 부단히 노력한 결과 깨끗한 경기 만들기 최우수 지자체로 선정돼 기관 표창과 함께 1억 5천만 원의 사업비를 확보했습니다.
물소리길이 새롭게 달라진 거 알고 계신가요? 신규 물소리길 7, 8, 9 코스를 더해 총 9코스의 물소리길이 완성됐는데요. 물소리길의 신규 개통 소식이 9위를 차지했습니다. 마지막 10위입니다. 물맑은 양평쌀이 해외로 첫 발을 내딛었는데요. 다양한 유통망을 확보해 양평쌀의 위상을 높이고 안정적인 판로 마련을 위한 발판이 됐습니다. 2023년 양평군은 군민의 관심과 성원 덕분에 뜻깊은 결실을 이뤄낼 수 있었는데요. 새롭게 나아갈 2024년에도 군민의 시선에서 함께 소통하며 공감하는 매력 양평을 기대해 주세요.